네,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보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그리고 여러 학부모님들, 그리고 여담 특구팀 팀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오시 말씀 묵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7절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렵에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말하기를 하늘나라에서 누가 가장 큽니까? 하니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내어 그들의 가운데 세우시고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하늘나라에서 큰 자이다. 또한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와 같이 어린아이를 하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자는 차라리 그 목에 연자방아 맷돌이 달린 채 깊은 바다에 빠지게 하는 것이 더 낫다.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들 때문에 세상에 화가 있다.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마련이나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 좀, 그래요? 받아들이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마 좀 무섭고 어두운 말씀처럼 느껴지는 말씀인데요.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와서 물어봅니다. 누가 천국에서 가장 큰 자인지, 누가 천국에서 높은 자리에 있는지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봐요. 이렇게 물어보는 이유가 뭘까요? 내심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신들 이기를 바라는 마음에 자기들이 그렇게 생계를 다 버려버리고 예수님과 3년 동안 이렇게 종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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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 수종들면서 예수님을 도왔던 그 보필했던 그 모습이 있기 때문에 자신들이 천국에서 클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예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누가 천국에서 큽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뜻밖의 모습이죠. 어린아이를 불러다가 이 어린아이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 있겠습니다. 다음 주제 한번 볼까요? 말씀 읽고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어 말씀을 완성하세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띠와 같이 자기를 띠 자가 하늘에서 띠 자이다. 말씀에 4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하늘나라에서 큰 자이다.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춘 자가 하늘나라에서 큰 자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늘나라에서 큰 자는 어린아이와 같이 어떠한 사람이랍니까? 자기를 낮추는 사람, 겸손한 사람이죠. 겸손한 사람이 바로 하늘나라에서 큰 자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서 크고 작은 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나요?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서 크고 작은 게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늘나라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물론 또 뒤에서는 얘기했죠. 하늘나라에서 큰 자이다. 어린아이와 같이 낮추는 자가 하늘나라의 큰 자이다. 중요한 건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죠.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그 뒤에 내용 보면은 크게 되기 위한 모습들은 나와 있지 않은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거죠. 그렇다면 어떤 자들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나요? 바로 5절 말씀에 보세요. 5절 말씀에 이와 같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누구든지 6절 말씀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굴려지게 넘어지게 하는 자는 차라리 그 목에 연자매트 달린 채 깊은 바다에 빠지게 하는 것이 낫다. 오늘 말씀에 분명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하늘나라에 들어갈 어떤 자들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냐? 어린아이와 같은 자. 그러니까 3절 말씀에 나와 있죠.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위한 삶이 아니라 낮추고 겸손하고 오직 그냥 믿는 삶이죠. 어린아이는 얘기하면 다 믿어요. 이게 아이거든요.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한 내용, 예수님 누가 천국에서 가장 큽니까? 라는 그 내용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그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누가 가장 천국에서 큰지에 대한 질문이 바로 제자들이 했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제자들 향하여서 너희다 얘기하지 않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그룹을 향하여서 너희다 얘기하지 않고 뜻밖에도 어린아이 하나를 내어와서 어린아이에게로 떡 놓고 누구든지 이 아이와 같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의 습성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아이들은요 순수해요. 물론 요즘의 아이들은 순수성이 좀 결여된 것 같기도 한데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순수해요. 그래서 무슨 말 하든지 그냥 믿어요. 왜냐? 자신들의 지식이 아직 쌓여있지 않기 때문에, 자신들 머릿속에 아직 상식이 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말하는 얘기에 따라서 말하는 어떤 얘기든 간에 그 말이 자신의 머릿속에 지식이 되는 것이고 그 말이 자신의 머릿속에 상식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에게 이것은 볼펜이다, 이것은 볼펜인데 지우개가 없어서 이거를 지울 수 없으니까 이거는 조심히 써야 된다 얘기하면 이것이 바로 그 아이의 상식이 되는 거예요. 이걸 얘기하는 것이. 근데 이 아이에게 아이야 이것은 지우개다, 이걸로 지울 수도 있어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요. 그래도 아이는 이 말을 믿어요. 왜요? 이 볼펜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아직 없기 때문에. 물론 그 전에 이 볼펜에 대해서 들었다면 또 다른 지식이 들어와서 혼란 가운데 있겠지만 아직은 그런 지식이 완성되지 않기 때문에 자신 가운데 상식이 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야기한 거에 대해서 다 들어요. 그래서 그거를 습득을 하고 그것을 믿고 자신의 상식으로 삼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제가 성경 그 예배 시간에 여러분에게 얘기했던 것처럼 말씀을 가까이 하면 여러분 삶 가운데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말씀 묵상을 하면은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말씀이 정말로 살아 움직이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이 말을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이 듣는다면 아, 그것이 진짜구나, 진리구나 생각하고 매일 말씀 묵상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에이, 그렇지 않아. 어떻게 말씀이 살아 움직여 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그것을 딱 절단내서 그렇지 않는다. 아니야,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고 여기는 그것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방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순전하게 믿는 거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순전하게 그렇게 믿는 거예요. 따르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천국에서 큰 자의 모습이에요. 어떤 자요? 믿는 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믿음이 그냥 그렇게 맹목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속에 있는 상식과 내 속에 있는 지식들을 뛰어넘어서 그것들을 다 갈아엎고, 그거 다 갈아엎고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으로 새롭게 정립되어서 그것이 상식이 되고 그것이 지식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혀 이 세상 사람과 다른 삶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거룩한 삶 되는 거예요. 구별된 삶이 되는 거야. 왜요? 세상의 지식과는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좋은 밭, 씨 뿌린 자의 비유에 대해서 보았죠. 좋은 밭이 되려면은 그 안에 있는 돌들, 그 안에 있는 가시덤불들을 다 제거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 세상의 지식, 세상의 염려, 세상의 욕심, 그런 것들을 다 없애버려야 돼요. 그걸 다 없애고 무엇이 들어오든지 간에 그 안에 뿌리가 내리고 가지가 내서 열매가 맺을 수 있는 조건이 돼야 돼요. 그것이 바로 순수함이에요. 이 순수함이 어린아이의 특허예요. 제가 애를 키워보니까 알겠어요. 얼마나 순수한지 몰라요. 다 믿어요. 아빠가 얘기한 거 다 믿어요. 맛있는 거 앞에 놓고 이건 아빠 거야. 그러면은 아, 이건 아빠 거구나. 안 먹어요. 아무리 맛있어 보여도 아빠 거라 하면은 아, 아빠 거라 여겨요. 이것이 바로 아이들의 순수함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순수함이 바로 우리 가운데도 있어서 그러한 순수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섬기고 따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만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들어봤습니다. 아니, 그처럼 우리도 역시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순전한 믿음이 있게 하시고 예수님 말씀에 온전히 받아들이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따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어서 그 믿음으로 주님을 더욱더 섬기며 예배하며 주님을 따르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순전한 믿음으로 주님 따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에게도 세상의 상식, 세상의 지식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새로운 밭, 새로운 좋은 밭이 돼서 주님을 더욱더 섬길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시작되었는데요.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고요. 한 주간도 계속해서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여러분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묵상 계속 진행됩니다. 여러분 계속 말씀 묵상 함께 해주시고, 그래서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풍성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내일도 역시 말씀 묵상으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